사장님, 이건 뭐죠?
어, 이쪽은 나중에 회사 측에서 어, 이제 외부 통로 판넬 마감 이쪽 끝으로 끝에서 벽체가 형성이 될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쪽이 이제 내실이 됩니다.
음.
그래서 동선이 이쪽으로 나와서 통로 쭉 가서 어, 이쪽에 어?
음. 안녕하십니까?
이, 어, 이쪽에 남자 화장실, 네, 이쪽 구간입니다.
네. 음.
그리고 이쪽은 나중에 탈의실이 조성, 네, 이쪽 구간은 탈의실 조성 구간입니다.
아하.
이쪽 게이트 문 열고 들어가서 샤워장, 샤워장이에요, 이쪽에. 어, 샤워기는 총 여섯 개가 지금 어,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.
아, 오, 넓은데? 아.
어,
그리고 이쪽으로는
이쪽은 지금 저 안쪽은 공사 구간이 아니고요. 지금 저쪽에 이제 변압기 설비가 지금 따로 다 설치가 되어 있고, 모든 동력은 이제 변압기를 통해서 이쪽 분전반으로 다 공급됩니다.
음. 음. 음.
앞으로 저쪽 공장 입구에 있는 좌측편 부지에 조성될 신축 공장, 아, 거기도 마찬가지 여기서 동력선이 이제 이렇게 공급이 되겠죠.
음. 네. 음.